다시. 좋아, 좋아. 계속 때려. 됐어. 좋았어. 됐어. 이렇게, 딱 이 느낌으로만 가면 되는 거야. 때려, 때려, 더 때려, 더 때려, 더 때려. 때려, 아, 맞았어. 계속 때려. 궁 한번 쓰고 애들 때리자. 궁 한번 받고. 박았는지 안 박았지? 아, 이 궁을 애들한테 박았구나. 아, 궁 씹혔어. 괜찮아. 좀 간당간당해. 힘내, 애들아. 궁 한번 받고, 궁 한번 받고 애들 때리자. 이렇게. 궁, 궁. 좋아. 아주 좋아. 완벽해. 이걸 깨겠지? 궁 받고, 궁을 다 박아. 궁 받고, 피하고, 애들 때려. 그러고, 다시 궁 돌아올 때, 피하고. 그리고 애들 때려주고, 피하고, 왜 이래? 궁 박아. 궁 박아. 그치, 깼지? 깼지, 설마, 설마. 깼지? 궁 박으면 되잖아. 그렇지? 그렇지. 그렇지. 깔끔했다, 이거.
아델이 다 했네. 아델하고 레이첼 궁도 괜찮았어. 레이첼 궁으로 막 애들 다 그냥 태워버리고. 이렇게 가고, 이거 피해주고, 그리고 부채꼴, 그 다음에 주먹질, 그 다음에 일자. 그래서 이렇게 구석으로. 그리고 얘가 일자 스킬로 벽을 때리기. 각도를 맞춰서. 애들은 부채꼴 안 맞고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됐죠? 완벽하죠? 약간 딜이 살짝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봐야 되겠어. 나가요, 나가요. 됐어요. 오케이. 한 대라도 더 때리려고 늦게 나갔어요. 약간 지금 간당간당하고 딜이 간당간당. 한 3, 4초에 이렇게 모자랄 것 같아요. 그러면 마지막에 궁을 바꾸면서 깨거나 못 깨거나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아닌가? 아, 너무 빨리 빠졌다. 그래요? 이게 궁 한 방짜리가 된다. 궁 한 방. 궁 한 방 차이로 이걸 깨느냐 못 깨느냐 약간 그런 느낌. 아닌가? 쓰나? 뭔가 쓸 것 같기도 해요. 봅시다. 딜이 빡빡해, 빡빡. 근데 마지막 이게 딜이 잘 들어가면은 크게 문제 없어. 천천히 빠지고 빨리, 빨리 들어. 천천히 빠지고 빨리 들어.
깰 것 같아요. 그죠? 9초, 8초, 공 들어가고. 그렇죠. 깼네요. 깼죠. 깼죠. 깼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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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죠. 몇 초 남았었던 걸 못 봤다. 간단간단한 딜이었지만 되게 좋았네. 지금 보니까 화상 이 축적도 되게 좋고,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
강림의 날, 드디어 백각에 의해 파괴신을 불러내는 의식이 시작되고 있었다.
이 모든 것이 루디, 당신 때문이야!
됐죠? 보면은 한번 볼게요. 한번 계신 분들 지금 보면 루디는 불굴 2개, 불굴 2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그 다음에 만약을 대비한 분노 하나. 근데 잘 버틸 것 같다면 분노 안 껴줘도 될 것 같고. 그 다음에 샤이가 초월 이런 게 없어가지고 그냥 대충 낀 시 약간 그런 느낌. 공속 템만 넣어주고 약간. 그 대신 이제 이렇게 좀 약간 부족한 부분은 이 진영 있잖아요. 진영으로 커버를 쳤다 이거 보시면 돼요. 진영으로 커버를 쳤다, 공속으로. 왜냐면 공속 펫도 안 쓰기 때문에. 왜냐면은 연예기 펫이나 이런 게 들어가줘야 돼. 그래야지 보실 때 딜이 잘 박히니까. 그죠? 맞죠? 맞아요. 그러니까 아까 보니까 한 5, 6초 남았었어요. 그냥 궁 한 방 차이라고 보면 돼요, 진짜. 아까 전에 궁 한 방 차이라고 깼던 거예요. 어떻게 보면. 그리고 공중 준 거는 이제 여기 보면 화상이 이제 공격력으로 들어가는 거니까. 그래서 저는 항상 딴 걸 주는 게 좋은지 나쁜지 저는 모르겠고요. 이게 화상 중첩 막 이렇게 되는데 이게 공격력에 이제 비례해서 이게 되는 거라서 저는 항상 보통 공을 줘요. 이게 맞나 모르겠어요. 다른 거 주면 막 이렇게 스증을 주는 사람도 있고, 근데 스증은 스킬 올라가는 거라서 좀 더 이게 저 못 봤거든요. 몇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는지. 근데 56짜리잖아요. 충분히 공중을 줘도 되겠죠. 그렇죠? 시간 가속 이거 이제 깜바님이 얘기해 주신 건데, 맞아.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게 뭐 반각이 없어. 반각을 좀 더 빠르게 들어가겠다. 뭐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.
이게 중요하죠. 반각이 딜 잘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각이 수시로 들어가주면 좋으니까. 아마 계속 들어갔을 거야. 아마. 시간 가서 먹겠지. 좋습니다. 그래서 딜이 잘 나왔다. 아델이 56이었어요. 지금 보니까 레이첼도 56이야. 이거는 아델과 레이첼의 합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델 잘 키워놓으면은 웬만한 딜러 싸 빠를 수 있어요. 보스 깰 때는. 제가 봤을 땐 그래요. 이게 화상, 이게 도트 데미지가 무시할 수가 없거든. 옛날 생각해보면 돼. 그쵸, 화상 콤비지. 예전에 우리 깰 때 쿠에차랑 케차 막 이런 걸 깰 때 화상 먹으면 우리가 죽잖아요. 그런 느낌으로 우리가 이제 보스들을 그렇게 죽이는 거기 때문에 그 느낌 알죠? 화상 딱 걸리면 으악 하고 죽어버리잖아. <laughs> 피 막 쪽쪽쪽 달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우리가 공격을 하는 거라서 그 느낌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화상딜이 얼마나 되지? 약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화상딜 해봐야 보시오 얼마 되겠어? 이게 아니에요. 화상딜이 으악 하다가 타 죽는 거거든요. 아까 전에도 그 4, 5단계 거기 할 때도 걔 누구야? 소리로 들으면 레이첼이 그 딱 불사조 확 해갖고 하면은 쫄이 막 타들어가잖아. 그러니까 화상 중첩도 있고, 화상 중첩이 무제한이 아니라 5번 중첩 이렇게 되긴 하는데 이게 중첩이 무시할 수 없어요. 그러니까 쉽게 그냥 예를 들자면 이게 막 벌레들을 이렇게 라이트 하나로 불태우는데 옆에서 또 라이트 하나로 또 불태우는 거야. 약간 그런 느낌. 이게 좀 약간 그런 느낌. 불 하나로 하는 것보다 불 하나 더 하면 더 빨리 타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. 중첩이. 약간 그런 게 아닌가. <laughs>